생명을 살리는 복음 스물한 번째 시간인데요. 양의 문이라는 제목입니다. 요한복음에는요, 예수님의 일곱 가지의 자기 계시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누구다, 나는 누구다 라고 하신 일곱 번의 말씀이 나와요. 육 장에 보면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 지난주에 구 장에 보면 아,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본문 그리고 다음 주까지 십 장에 걸쳐서 양의 문과 선한 목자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양의 문이다. 그 문은 양이 들어가는 문이지만 그 이전에 양들의 목자가 들어가는 곳이죠. 양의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다른 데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도적이요, 강도요, 사기를 치는 사람이죠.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문으로 들어가지 못하죠. 자격이 되지 않기 때문에 들어가지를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양을 치는 목자에 대해서 또 양의 특성에 대해서 오늘과 다음 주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소개할 것입니다. 여러분, 동물들은요, 저마다의 공격용 또는 방어용 무기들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최근에 그 호주죠. 호주에 사는 캥거루가 사람을 공격을 하고 개를 공격하는 영상을 봤는데 정말 놀랍더라고요. 캥거루는 다른 동물하고 달리 사람처럼 어 이렇게 두 발로 서서 마치 권투를 하듯이 공격을 할 수 있어요. 짧은 앞다리로 공격을 합니다. 사람들과 그리고 자기 어, 캥거루와 같이 그렇게 막 싸움을 하죠. 때로는 강아지가 아니에요. 커다란 사냥개인데 그 사냥개를 마치 레슬링 선수처럼 딱 붙잡아서 목을 붙잡고 헤드록을 딱 하면 개가 빠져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으면 그 육중한 몸을 거의 백 킬로그램가 넘는 그 몸일 텐데 꼬리로 딱 받침을 하면서 강력한 뒷다리로 상대방을 가격을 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만약에 사람이 맞으면 그냥 내장이 파열이 될 정도로 치명적인 공격 무기를 갖고 있어요. 그러다가 만약에 안 되겠다 싶으면 도망을 가죠. 도망을 가는데도 그 굵은 뒷다리로 점핑을 하면요, 그냥 성큼성큼 그렇게 뛰어서 빠르게 도망갈 수 있는 거예요. 캥거루는 그런 동물입니다. 공격할 수 있는, 또 수비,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무기들이 온 몸에 갖춰져 있는 동물이죠.
여러분, 예수님은요, 인간을 양에 비유를 하세요. 양과 같은 존재다. 양과 같은 존재. 여러분, 양은 얼마나 무력한 동물입니까? 제대로 공격할 수 있는 무기가 없어요. 날카로운 이빨이나 발톱을 갖고 있지 않아요. 고슴도치 같은 가시도 없고요. 악어나 코브라처럼 물거나 쪼이는 것으로 상대방을 공격하지 못합니다. 방어용 무기도 없죠. 가젤과 같은 사슴과에 해당이 되는 그런 동물들은 열심히 뛰어서 달아나기도 하지요. 북미에 있는 아르마딜로라는 그런 동물은 공격을 받으면 공처럼 몸을 그렇게 똘똘 말기도 합니다. 스컹크는 어떤가요? 아주 독한 가스를 분출을 하지요. 또한 양은 시력이 아주 나빠서 방향 감각이 없어요. 그 앞에 뭐가 있는지 구분이 잘 되지를 않습니다. 그 앞에 낭떠러지가 있는지 야생 숲이 있는지 구분이 되지 않고 무조건 전진 앞으로입니다. 양처럼 순하다, 착하다, 그것은 우리가 잘 몰라서 하는 소리래요. 양과 같이 이기적이고 제멋대로인 그런 동물도 없다고 합니다. 아무리 새끼가 배가 고파서 젖을 찾아도 자기가 내키지 않으면 매정하게 뿌리친다라고 얘기를 하죠. 대단히 이기적이기 때문에 공동체 생활에도 적합하지 않는 그런 동물이라고 합니다. 근데 성경은요, 인간을 이런 양과 같은 동물로 비유를 하고 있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에도 보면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었다. 길을 잃고 제각각 자기 가고 싶은 대로 갔다라는 그런 표현이 나오죠. 우리 인간이 바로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한치 앞을 알지도 보지도 못하면서 마치 천년만년 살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본인에게는 수많은 모순과 죄악과 또 실수와 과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의 불의에 대해서는 불처럼 분노하고 또 화를 냅니다. 똑똑한 것 같지만 모르는 게 사실 너무나도 많죠. 대단히 똑똑한 척, 유식한 척 자랑은 또 얼마나 많이 합니까? 약하고 무지한 사람들 앞에선 대단히 교만하고 능력 없고 유능한 사람 앞에선 주눅이 듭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쉽게 상처도 받고요, 크게 아파합니다. 겉으로 볼 때는 강한 것 같지만 약하고 착하고 선한 것 같지만 대단히 악한 심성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우리의 실체, 우리의 본질의 모습을 제대로 파악한 사람이 성경에 바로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이죠. 그는 율법적으로 흠이 없다라고 자부하고 있었어요. 자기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자부하고 있었죠. 하지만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꼬꾸라지죠. 그리고 나서 자신은 결코 의인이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죄인 중에 괴수다. 하나님을 사랑하기는커녕 하나님의 마음을 제일 아프게 했던 사람이다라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인생에서 가장 큰 은혜는 뭐냐 하면 자기가 얼마나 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자기가 얼마나 악한 그런 심성과 본능을 갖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내 스스로는 절대로 의로울 수 없고 또 하나님이 아니고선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지나친 패배의식이나 열등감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것도 문제지만 과도한 자신감과 자기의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것도 큰 문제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그런 존재예요. 오늘은요, 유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갔어요. 이천이십이 년도 상반기를 매듭을 짓습니다. 지난 육 개월 여러분 어떻게 살아오셨나요? 지난 육 개월의 시간들 훌쩍 지나간 것 같지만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었던 시간들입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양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한번 해보죠. 양은요, 너무나도 무력하고 대책이 없지만 그나마 청력, 듣는 능력은 시력에 비해서 그래도 발달되어 있다고 합니다. 떼를 지어서 다니지만 뒤쪽에서 따라오는 양들은 앞에 목자가 잘 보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목자는 가장 가까이 따라오는 몇 마리의 양들의 목에 방울을 달아주죠. 딸랑거리는 소리, 가끔 내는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양들은 쫓아다닙니다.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문지기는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삼 절에 나오는 문지기는요, 관리하는 사람이에요. 양의 우리를, 울타리를 관리하는 사람. 그 사람은 목자를 위해서 문을 열어줍니다. 그럼 목자는 자신의 양들을 울타리 안으로 다 집어넣죠. 다 들여보냅니다. 그리고 관리해요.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분별을 합니다. 그 소리를 듣고 어디로 갈지, 어느 문으로 들어갈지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거예요. 칠 절과 팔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예수님 말씀하세요. 나는 양의 문이라. 나는 양의 문이라. 양에게 울타리, 문의 역할은 어떤 것인가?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양의 울타리, 양의 문은, 양의 그 울타리는 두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 대개 지방 소도시 아니면 마을 도시에 있는 그런 울타리가 있었고 산간 <clears throat> 벽촌의 그런 울타리가 있었죠. 각각 구조가 조금씩 다릅니다.
마을이나 도시의 양 우리는요, 밤이 되면 목자는 양을 그곳에 다 보관을 하고 관리를 하죠. 도적이나 들짐승에 보호하기 위해서 돌이나 나뭇가지로 꽤 높은 이 점 오 미터, 삼 미터 정도의 담을 둘러칩니다. 그리고 때로는 육식동물이나 도적을 막기 위해서 담 위에 가시를 두르기도 하죠. 문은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목자가 양떼를 지키기에 수월했습니다. 소수의 양을 소유한 그런 마을이나 목자들은요, 한 곳에 그냥 양들을 다 같이 그렇게 돌보고 보관을 합니다. 짐승들이 커다란 모습의 울타리 안에 같이 들어가요. 같이 그곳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도 상관이 없는 이유는 양들이 기가 막히게 목자의 음성을 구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울타리 안에 여러 목자들의 양들이 같이 섞여 있어도 상관하지 않아요. 괜찮아요. 나갈 때 아침에 동이 트면 그냥 각자의 목자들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런가 하면 산간 벽촌의 양 우리는 돌을 쌓아서, 야트막한 돌을 쌓아서 임시방편으로 만듭니다. 이틀이나 사흘씩 이동을 하면서 양들을 치는, 그리고 목초지를 찾아다니는 경우는 임시방편으로 돌로 울타리를 치게 되죠. 그렇게 크지 않은 그런 울타리입니다. 거기에도 문이 하나 있어요. 근데 그 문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그냥 통로 안에 양의 목자가 거기에서 그냥 잠자리를, 잠을 자는 거예요. 하나의 불침번 역할을 하는 거죠. 그냥 아무런 문은 없고 목자 자체가 양의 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양의 문이다라고 하신 말씀은 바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목자가 그 울타리, 그 문에 스스로가 불침번 역할을 하면서 양이 나가지도 못하게, 아니면 다른 짐승이 들어가지 못하게 거기에서 보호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문이라는 것은, 문의 역할은 양면적인 기능을 갖고 있죠. 그 안에 들어가야 안전을 보장받을 수가 있어요. 바깥에 나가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만약에 들어가지 못한 양들이 있다면 생명을 잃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문이라는 것은 어떤 곳입니까? 한 공간과 다른 공간을 연결해주는 기능, 그런 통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교회 오시기까지 어떤 문들을 사용을 하셨나요? 집안에도 여러 개의 문이 있죠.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문이 열리고 닫힙니다. 자동차에도 문이 있어요. 차문이 있어요. 교회에 들어오실 때도 여러 개의 문을 거쳐서 이 공간 안에 들어오셨어요. 전혀 다른 공간, 전혀 다른 장소가 있지만 문을 통해서 연결이 되는 거예요. 문은 공간을 연결해주고 소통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문은요, 한 공간과 다른 공간을 차단해주는 기능을 하고 있어요. 하나가 될 수 없도록, 소통할 수 없도록, 들어오지 못하도록 자격을 제한하고 격리하고 거부를 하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죠.
제가 오래전에 어떤 신앙 프로그램을 위해서 여주에 있는 소망교도소에 한번 가봤던 적이 있어요. 잘못해서 들어간 것은 아니고요. 네, 거기에서 하루 무슨 신앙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그곳에서의 문은 굉장히 특이했습니다. 뭐 다른 교도소도 아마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엄청나게 큰 문, 굉장히 두꺼운 철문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 안에서 신분 조사를 하고 주민등록증을 내고 또 사진을 보고 그 안에서 계속해서 몇 차례 몇 차례에 걸쳐서 그 안으로 들어갑니다. 교도소 바깥에서 그 문을 보면요, 처절한 단절, 완벽한 격리입니다. 하지만 교도소 안쪽에서 그 문을 보면 그 문은 세상으로 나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되죠. 자유와 소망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문이 열렸다라는 것은 긍정, 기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문이 닫혔다? 그것은 부정이죠. 격리하고 차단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양의 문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I am the door, I am the gate. 바로 그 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 개의 문 중에 하나가 아니라 유일한 문, 구원을 향한 유일한 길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성경에는요, 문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방주가 있는데 그 방주 안에 들어가는 문이 있어요. 문이 몇 개였는지 아십니까? 문은 하나였습니다. 그 큰 방주 안에 문은 딱 하나였어요. 누구든지 그 문 안에 들어가면 생명을 건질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들어가지 않았죠. 오히려 비웃었습니다. 홍수가 오기 전까지는 언제나 문은 활짝 열려 있었어요. 하지만 홍수가 시작이 되고 비가 쏟아지자 문이 닫혀버리고 맙니다. 문이 닫히고 나서 사태 심각성을 짐작한 사람들이 문을 두드렸겠죠. 열어달라고 두드렸겠죠. 안쓰럽게 생각하는 노아지만 문을 열 수가 없었어요. 애초에 그 문을 닫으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노아가 임의대로 열고 닫을 수 있었던 문이 아닙니다. 열려진 상태의 그 문은 구원을 상징하지만 닫혀버린 문은 심판과 멸망의 시작을 알리는 사인이에요. 닫히기 전까지 기회가 있었어요. 사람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공사할 때 들락날락하면서 비아냥거릴 수도 있었겠지만 결정적인 상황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못 들어간 게 아닙니다. 믿음이 없었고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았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의 좁은 문에 대한 비유를 말씀을 하시죠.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문이 좁기 때문일까요? 문이 좁으니까 나는 넓은 문을 택할래? 일까요? 불편해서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문이 가져다주는, 그 문을 통해서 들어갈 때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에 대한 믿음이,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을 얻을 수 있다면, 자유를 얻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다면 아무리 좁아도 아무리 불편해도 비집고 들어갈 수 있는 법이에요. 제가 오래전에 베트남 아울리츠를 가서 월남전 전투가 아주 심각하게 벌어졌던 곳을 방문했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 베트남은요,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십 년간 미국과 전쟁을 해서 이겼던 나라가 아닙니까? 베트공들의 공격, 은폐하고 기습 공격을 하는 일들이 대단했습니다. 그들이 땅굴을 파고 지하에다 자신의 거처를 마련을 했어요. 구치 터널이라고 인도를 하는데 아무리 봐도 문이 없어요. 그냥 황량한 벌판입니다. 나무들이 우거지고 그냥 막 어수선한 그런 장소예요. 근데 문이 있다는 거예요. 하면서 어디를 이렇게 이렇게 헤치고 나니까 땅굴 입구가 보이는데 아주 작은 문, 에이포 용지 두 장보다 조금 더 클까요? 그 문이 딱 열리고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굉장히 좁습니다. 그리고 한참 동안은 아주 좁은 곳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한참 들어가고 나자 그곳에 엄청난 규모의 공간이 나오더라고요. 생활을 할 수 있는, 전쟁을 피할 수 있는, 폭격을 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거기에서 나와요. 거기에서 생활을 했고 거기로 들어가서 피신을 했고 그렇게 해서 은폐를 시키고 필요할 때는 그곳으로 뛰쳐나와서 그렇게 공격들을 하곤 했던 거죠. 들어가는 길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아주 좁고 답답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간을 통해서 나와서 비로소 한숨을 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좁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아요. 좁아도 들어갑니다. 확신이 있으면 들어가는 거예요. 그 문이 유일한 생명의 문이고 생명의 길이라면 못 갈 이유가 없겠죠. 그것을 통해서 자유를 얻고 구원을 얻고 생명을 얻을 수만 있다면 어떤 종류 형태의 문이라도 상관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영생에 이르는 문, 구원에 이르는 문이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요? 그런 기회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은혜인가요? 내가 그 문 앞에 섰다라는 것은 얼마나 큰 은혜인가요? 내가 제대로 그 문 앞에 줄을 섰다는 것은 얼마나 큰 은혜인가요? 여러분, 잘못된 문, 잘못된 곳 앞에 줄을 섰을 때의 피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린 살면서 여러 종류의 줄을 섭니다. 출근을 할 때도, 버스를 기다릴 때도, 운전을 하면서 톨게이트를 빠져나갈 때도 사람이 복잡하면 짧은 줄이 어디인가, 어느 쪽이 게이트가 좀 더 편안한가 줄을 서게 마련이에요. 여러분, 주말에 대형마트에 가서 장을 서, 장을 보고 계산을 할 때도 우리들은 어느 곳에서 줄을 서야 빨리 빠져나갈 수 있는가를 금방 스캔을 하죠. 사람이 몇 명인가, 사람이 몇 명인가. 이쪽 사람이 더 많아도 언뜻 보니까 별로 물건들이 많지가 않다. 그럼 잽싸게 그쪽에 가서 서곤 합니다. 한참 줄을 서여 섰는데 내 앞에 앞에서 계산대 문제가 생겼다. 어떨까요? 다른 쪽 가서 줄을 서야 되겠습니다. 짜증 제대로 나죠. 그래서 그곳에 가서 다시 뒤에서부터 줄 서고 있는데, 아, 이쪽에 계산기 다시 고쳤습니다. 다시 이쪽으로 오세요. 여러분, 별거 아니거든요. 그래봐야 시간 몇 분 정도 더 드는 건데도 너무너무 짜증이 나고 기분이 상하고, 아, 오늘 운이 없나, 오늘 중요한 거 하지 말까, 뭐 별별 생각들을 다 하죠. 여러분, 사람이 그런 거예요. 그거 별것 아닌데도 줄 잘못 서거나 게이트 앞에 잘못 서면 그런 문제가 생겨요. 오래전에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디에고에서 Heaven's Gate, 천국의 문 신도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뭐냐면 외계인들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외계인들이 우주선을 타고 지구를 가까이 가까이 오는데 한번 혜성, 헤일봅 혜성, 한번 헬리 혜성이나 다른 여러 혜성들이 가까이 지구에 근접을 하는데 그 뉴스를 듣고, 아하, 이 혜성이 지나가고 나서 외계인들이 지구에 있는 자기의 신도들을 데리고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육신의 모습으로는 갈 수가 없으니까 목숨을 끊고 영으로 갈 수 있다. 서른아홉 명이 자살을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황당한 얘기입니까? 외계인의 존재를 믿는다는 것도 그렇고, 우주선이 가까이 접근을 한다는 것도 그렇고, 목숨을 끊어야 우리가 그 우주선에 탑승을 할 수 있다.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지만 그 사실을 믿고 목숨을 끊었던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에 이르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오직 양의 문이신 주님만을 통해서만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양의 문이 되어 주셔요. 양과 같은 우리들, 양과 같은 연약한 우리들, 우리들이 양의 문을 통과하지 않으면 안전을 보장받지 못합니다. 양의 문을 통과해서 그 목자의 음성을 따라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그 앞길이 보장되지를 않아요. 허물이 많고 죄악이 많고 한치 앞을 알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는 양의 문이 되어주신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 문을 들어가야 살 수 있고 그 문을 통해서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 말씀을 하십니다. 양의 문 대신 주님 안에서 여러분 참된 생명과 소망을 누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죠. 시작. 내가 문이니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양의 문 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우린 꼴을 먹어요, 자유를 누려요, 풍성한 삶을 살게 돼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양들이 생명을 얻게 하고 더욱 풍성케 하려는 것이다. 생명을 얻고 얻는 것뿐만 아니라 풍성한 삶을 살게 하는 것이다. 생명을 얻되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는 것이다. 이런 풍성한 삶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동차에 기름이 떨어지면 불안합니다. 자유롭지 못해요. 주유소 어디 있나? 거기에만 신경을 쓰게 되죠. 아침에 일어나 핸드폰 충전 잘 됐나 확인하죠. 근데 급하게 나왔는데 보니까 핸드폰 충전이 잘 안 되어 있어요. 여러분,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중요한 전화라도 오면 어떡하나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육체적 건강도 마찬가지죠. 밤새 뒤척이고 잠을 못 자. 중요한 일인 컨디션이 엉망이다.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체력이 고갈됩니다. 영적 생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성령의 지배를 받을 수가 없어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성령님의 영향력 역할이 우리의 생각이나 마음이나 감정이나 그런 부분에 골고루 깊이 있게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우리의 욕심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심령은 빈 공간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인간의 욕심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결정인데 기도하면서 결정하지 않아요? 말씀 따라 순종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 감정대로 움직이겠죠. 내 이성적인 판단에 의해서 결정하겠죠. 이성적인 판단이 옳을 수도 있지만 대단한 착각일 수도 있어요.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들 이야기 듣고 움직이겠죠. 충동대로 감정에 이끌려서 행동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문 바깥에 살아가는 양과 같은 존재들이 범할 수 있는 어려움이고 곤란함입니다. 늘 불안한 거예요. 아슬아슬한 거예요. 언제 도적이, 언제 맹수들이 우리를 집어삼킬까 우리들은 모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사랑은 광활한 바다와도 같고요. 그분의 능력은 마르지 않는 샘과 같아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울타리가 되어주신대요. 주님께서 우리의 문이 되어주신대요. 통로가 되어주시고 중보자가 되어주시고 양의 문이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그분의 문을 통해서만이 우리들은 생명을 유지할 수 있고 그분 안에서 참된 생명의 풍성함을 누릴 수가 있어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여러분, 그 문이 아직 열려 있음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아직도 여러분 가운데 아니면 여러분 주변에 있는 지인들, 가족들 중에 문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바깥에서 어슬렁거리거나 아니면 주저하는 분들이 혹시 있습니까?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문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문을 활짝 열고 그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래요. 여러분, 어떻게 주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 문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놀라운 사실 한 가지. 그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또 다른 문이 필요한데 그 문은 우리의 마음의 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 때 우리는 그분의 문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우리 한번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여기 나오는 문은 우리의 마음의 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되 활짝 열어제치는 거예요. 활짝 여는 거예요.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십시오. 내가 마음의 문을 열 때 그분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고 그분은 나로 더불어 먹고 연합과 교제와 그분의 생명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은 있는데 아직 풍성함을 누리지를 못하고 산다면 확인해 보십시오. 나는 분명히 구원의 확신은 있지만 내 삶이 왜 이렇게 피폐하고 왜 이렇게 메말라 있고 왜 이렇게 퍽퍽한지, 왜 풍성함을 누리지 못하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영적 플러그가 잘 꽂혀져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나는 충전한다고 기껏 생각을 했더니 근본적으로 어딘가가 꺼져 있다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충전기에 문제가 생기면 충전이 되지를 않는 것처럼 내가 지속적으로 주님과 교제를 하고 있는가, 충전을 받고 있는가, 지속적이고 적극적으로 접속이 되어 있는가, 그분의 임재를 사모하며 영적 능력을 구체적으로 공급받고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그럴 때 양의 문 되신 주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 모두 분명한 구원의 확신과 영적인 풍성함을 날마다 누리며 살게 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죠. 참 좋으신 하나님, 양의 문으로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길을 허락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 양의 문으로 들어가서 주님 안에서 살아가되 풍성한 생명의 능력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의 생각이나 마음이나 행동이나 모든 부분에 하나님의 뜻과 의를 구하며 살게 도와주시고 기쁨과 감사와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기대가 날마다 넘쳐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양과 같이 연약하고 부족하여 어찌할 바 알지 못하는 연약한 지체들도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 그들을 꼭 품에 안아 주시고 하나님 그 울타리 안으로 인도하여 주시어서 영원한 안정감과 자유함과 평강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